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大家好. 오늘은 소상공인 부담 경감 크레딧 오십만 원 지원 신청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이제 추경 예산 편성이 되면서 그 전에 논의되어 왔던 이제 소상공인들의 고정 비용을 경감시키기 위한 제도인데요. 바로 다음 주 칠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내용은요, 공과금, 전기, 가스, 수도 요금을 이제 지원해 주고요. 그리고 사 대 보험료, 어, 국민연금, 건강보험, 산재보험, 고용보험 이제 나가는 업장에서는 이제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을 해 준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이제 공과금과 사 대 보험료 납부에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 포인트를 이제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해서 고정비 부담을 덜어주는 이제 디지털 바우처 제도인데요. 이제 지원 대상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이전 개업 대상자고요. 연 매출 삼억 이하, 그리고 소상공인을 말하고 개인도 되고요. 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영업 중인 사업체만 이제 가능하고요. 이제 사용 방식은 신청한 카드사의 사용, 그러니까 신용 체크카드로 이제 공과금 보험료를 결제를 하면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자동으로 선차감이 되는 방식입니다. 신청 기간은요, 칠월 십사일부터 칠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금요일까지 십팔 시까지 이제 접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신청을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예산이 이제 빨리 소진이 되면 조기 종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서둘러서 신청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이번 올해 이천이십오 년 개업 사업자는 팔월 일일부터 신청이 가능한 거니까요. 이제 개업일 확인해 보시고요. 이천이십오 년 개업자는 팔월 일일부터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날짜를 확인해 주시고요. 어, 올해 개업하셨던 분들 못 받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오부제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팔월 일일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신청이 오부제로 시작되기 때문에요. 칠월 십사일부터 월요일부터 사업자 번호가 사구로 시작되는 거고, 이제 십오일에는 끝자리가 영하고 오, 그리고 십육 일 수요일에는요, 끝자리가 일과 육, 그리고 십칠 일 목요일에는 끝자리 이와 칠, 그리고 십팔 일 금요일에는 삼하고 팔 이렇게 해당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업자 번호 끝자리 확인하셔가지고 오부제로 진행되는 날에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십팔 일 지난 다음에 십구 일부터 한 이십 일 정도부터는 아마 이제 오부제 상관없이 신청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신청 방법은요, 다시 제가 지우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신청 방법은 소상공인 이십사 아니면 부담 경감, 경감 크레딧, 크레딧 또는 소상공인 이십사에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이십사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이제 본인 인증을 하신 다음에요. 요즘은 본인 인증을 꼭 해야 되잖아요. 실명제이기 때문에 본인 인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신청 정보 입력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카드사, 뭐 신용카드를 할 건지 체크카드를 할 건지 한 아홉 개 정도 되는 카드사에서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다 되는 거고요. 선택을 하시면 검증을 거쳐가지고 대상자를 선정한 후에 알림톡으로 톡으로 지원 대상을 알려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정확하게 이제 모르시면 콜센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오삼삼에 공육공공으로 전화하셔가지고 여쭤보시면 아마 똑같은 내용으로 해줄 거고요. 홈페이지가 칠월 십사일부터 오픈이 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쨌든, 어, 이러한 제도들을 우리가 내는 세금 한도 내에서 사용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지금 많이 어렵기 때문에 나라에서 일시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사업이기 때문에요. 꼭 받으셔서 사업장 운영하는 데 도움을 받으시고 또 이제 어려움을 조금 타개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날씨도 너무 덥고요. 또 많이 지치고 힘들 텐데 물 좀 많이 드시고 또 긍정적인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어로 또 한마디 할까요? 아, 我想大家都快乐。再见，谢谢。 감사합니다.